안녕하세요, 꾹톨이입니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랜박은 소장용 랜박이고 제 출처뿐만 아니라 다른 유명 이제 판매기업분들 출처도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약 2배 이상 인을 했고 우포 2만원이고 특별하실 경우에는 3,000원만 여기서 더 추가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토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최대 중복은 2장이고 한 장 들어가는 것도 꽤 많아요. 일단 제 출처 솔로곡 시리즈 한 장씩, 해피보이 시리즈는 2장씩, 그리고 영임 도안 포카는 또 마찬가지로 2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 출처 너란 세상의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2장씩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양임 도안, 그리고 이건 제 출처 윈터 패키지 폴라로이드도 2장씩 넣어드렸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남준업이랑 시리즈 포토카드 호소곡까지 제출처였고, 이거는 민지님 출처 학교란 시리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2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민지님 출처 남준업 시리즈 포토카드들도 2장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눈꽃타임 출처 포토카드도 2장씩, 그리고 비비님 출처 복만님 도안 한 장, 그 다음에 한결님 출처도 한 장씩 들어가고 제 출처 린네님 도안, 그리고 요거는 시시님 출처 빈님 도안이고 시리즈 포토카드 한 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민지님 출처 캔님 도안 시리즈 포토카드도 한 2장씩 들어가고요. 다음에 비비님 출처 캔님 도안은 한 장씩 넣어드렸습니다.
이건 진짜 실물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콘서트 시리즈 포토카드도 한 장씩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화질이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이 데이터는 아주 선명도가. 그리고 이거는 화관 시리즈 포토카드. 그리고 이거는 플라워 시리즈. 그리고 이거는 추럼님 출처 여왕님 시리즈. 그다음에 이거는 민지님 출처 두 장 들어가고, 이건 시연님 출처인데 이거는 두 컷이고 전혀 가격을 치지 않았어요. 이거는 이렇게 시리즈 폴라로이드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도안이고 전혀 가격에 치지 않은 덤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장도 이것도 덤으로 넣어드린 거고요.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제 출처 유니 슬로건 한 장, 그 다음에 운영님 출처 4컷 한 장, 세은지님 출처 4컷 한 장, 제 출처 4컷도 한 장씩 들어가고, 시중님 출처 책갈피도 한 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눈코타님 출처 4컷 5장, 요거는 하명님 출처 4컷 5장, 그 다음 눈코타님 출처 4컷 5장, 요 도안도 5장씩 해서 4컷이 총 20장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소명님이랑 민지님 공동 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 들어가고, 그리고 엽서가 들어갔는데 요거는 제 출처 블리님 도안 엽서 한 장, 그리고 제 출처 슬로건 한 장, 제 출처 비님 도안도 한 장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Love Myself 시리즈도 한 장씩, 그 다음에 요거는 비비님 출처 당근님 도안도 한 장씩 들어가고요. 저랑 추엄님 공동 출처 엽서도 한 장씩, 그 다음에 추럼님 출처 만님 도안 한 장, 그리고 제 출처 엽서 한 장씩, 그 다음에 비비님 출처 만님 도안도 한 장씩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출처 슬로건 한 장씩 넣어드렸고요. 포토카드가 진짜 많이 들어가서 좀 뻑뻑한데 일단 제 출처 핀버튼, 원형 핀버튼 하나, 하트 핀버튼 하나 들어가고 제 쿠폰도 두 장 같이 들어가고요. 요거는 동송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덤 처리했고요. 3장씩 멤버별로 3장씩 들어가는 동송이에요. 이렇게 해서 3장씩 넣어드렸고요. 즉입해주시면 5,000원어치 덤도 넣어드릴 예정이니까 즉입해주시면 <laughs> 더 좋겠죠? 요거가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포 2만원이고 2배 이상 인을 했습니다. 소장용인데도 2배 이상 인을 한 거면 이거 제가 진짜 예쁜 도안들 정말 선별을 해서 집어넣은 거라 아마 소장하시게 되면은 진짜 좋으실 거예요. 안녕!